여기 한때 정말 잘 나가던 기업이 있었습니다. 전구 사업만으로 전 유럽을 평정했고요. 카세트 테이프와 씨디를 발명한 기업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각종 가전제품과 반도체, 의료기기까지 이 모든 제품이 한 기업에서 나올 수 있는 건가 싶긴 하죠. 필립스는 정말 한때 유럽을 대표하는 가전업체였고 브랜드 파워도 엄청났죠. 지금 반도체 분야에서 굉장히 핫한 에이에스엠엘도 필립스에서 나온 기업이에요. 하지만 지금은 과거의 거대한 글로벌 전자기업의 모습은 사라진 지 오래고 존재감이 굉장히 옅은 브랜드가 되어버렸죠. 주변에 보면 면도기와 전동 칫솔 위주로만 이제 소비가 되고 있으니까요. 그렇다면 과거에 혁신을 주도했던 거대한 글로벌 기업이 어쩌다 이 지경이 되어버렸을까요? 이 이야기가 한물 가버린 관심 없는 외국 기업에 대한 이야기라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잘못하면 삼성전자의 미래, LG전자의 미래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이야기에 주목해볼 이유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한때 만능 기업이었던 필립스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필립스는 천팔백구십일 년 헤럴드 필립스와 그의 아버지 프레더릭 필립스가 세운 탄소 필라멘트 전구 공장에서 시작합니다. 토마스 에디슨이 백열전구로 특허를 받고 상용화를 시작한 게 천팔백팔십 년이니까 당시로선 첨단 기술 제품이었던 거죠. 물론 초기엔 공장 운영도 판매도 엉망진창이어서 파산 직전까지 몰렸습니다. 그러다 동생이자 공학자였던 안톤 필립스가 경영에 합류하면서 필립스의 전성기가 열리게 되었죠. 좋은 제품에 뛰어난 마케팅, 공격적인 영업이 결합되면 그야말로 무시무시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일 차 대전이 벌어지자 필립스는 유럽 전역의 반독일 기류를 이용해서 오스람 등이 차지하고 있던 시장을 냉큼 먹어버렸거든요. 당시 기준으로 전구가 첨단 기술 제품이었던 만큼 필립스는 기술과 연구의 중요성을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십사 년에 필립스 물리학 연구소 넷랩을 설치하면서 자유로운 연구 개발을 보장해줬죠. 덕분에 네덜란드와 유럽 전역에 뛰어난 엔지니어들이 여기로 몰렸고 아인슈타인도 와서 강연을 하고 갔을 정도예요. 그 덕분에 이 넷랩에서 개발된 기술들이 필립스의 전성기를 이끌게 됩니다. 필립스가 전구로 당시 전 세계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기업이다 보니까 진공관 생산을 시작하게 된 것도 필연적이었습니다. 에디슨이 전구를 실험하던 당시에 뜨거운 필라멘트에서 전자가 발생한다는 걸 발견했거든요. 이때 에디슨 전기 조명 회사의 고문으로 있었던 영국의 과학자 존 앰브로즈 플레밍이 여기서 아이디어를 얻어 천구백사 년에 진공관을 발명하게 됐죠. 플레밍의 진공관에는 두 가지 혁신적인 기능이 있었는데요. 하나는 교류를 직류로 바꾸는 거고 또 다른 하나가 전파 중에 필요한 신호를 잡는 기능이었죠. 이후 천구백칠 년엔 미국의 리 포레스트가 증폭 기능이 추가된 삼극 진공관인 오디온 진공관을 발명하게 됩니다. 그렇게 공중에서 흘러들어온 전파를 사람의 귀로 들을 수 있는 기술적 기반이 갖춰지게 되죠. 이렇게 진공관이 전구에서 시작된 기술인 만큼 필립스도 진공관을 생산하는 게 당연한 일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십 년대 들어 진공관 생산을 시작했고 이 진공관을 이용해 전파를 수신하고 들을 수 있는 라디오 개발도 거의 끝낸 상태였죠. 그렇지만 라디오를 사기 위해서는 라디오로 들을 방송이 송출되고 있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필립스에서 천구백이십칠 년에 라디오 방송국을 개설했습니다. 그리고 라디오를 본격적으로 판매하면서 전구 생산 기업에서 첨단 전자제품을 파는 기업으로 분야를 넓혀갔고요. 천구백사십구 년에는 텔레비전을 판매하기 시작했고 오십 년에는 필립스 레코드를 설립합니다. 전자제품 회사가 갑자기 뜬금없이 왜 음반 회사를 차렸나 싶죠? 본인들이 라디오를 판매하고 엘피 플레이어도 판매하는 곳이다 보니 음반을 판매하는 것도 연관 산업이라 본 거죠. 여기서 더 나아가 우리가 카세트 테이프라 부르는 방식을 개발해 육십삼 년에 처음으로 도입합니다. 원래는 사람들의 말을 받아 적어야 하는 속기사들과 언론인들을 위한 받아쓰기용 기계로 출시한 건데요. 그런데 음질을 개선하다 보니까 이거 음악도 녹음할 수 있겠는데 싶어서 본격적으로 음악을 위한 새로운 매체로 바뀌게 된 거죠. 엘피에서 카세트 테이프라는 혁신을 필립스가 주도한 겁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어디서나 이동하면서 들을 수 있게 라디오와 카세트 레코딩 기능이 결합된 휴대용 기기를 출시했는데요. 이게 지금은 붐박스라 부르는 겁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옛날에 써보신 기억이 있을 거예요. 혹은 힙합 뮤지션들이 쓰는 걸요. 이때 당시 필립스의 기술력과 혁신성이 어느 정도였냐면요. 육십구 년에 씨디의 원형이 되는 레이저 디스크 기술을 이미 개발한 점에서 잘 드러나죠. 이게 무려 천구백육십구 년입니다. 그런데 필립스에서 보니까 씨디의 잠재력이 너무 큰 거예요. 이걸 상업화해서 내놓으면 당시 엄청나게 팔리고 있었던 카세트 테이프의 판매를 다 잠식해버릴 것 같은 거죠. 그래서 상업화를 미뤄뒀어요. 근데 칠십칠 년 오디오 박람회에서 소니가 레이저 디스크로 재생하는 오디오를 시연하니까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거죠. 그래서 황급히 그동안 묻어놨던 기술을 다시 끄집어내서 상업화를 시도합니다. 결국 칠십구 년에 언론 발표를 통해서 컴팩트 디스크로 오디오 재생을 시연하는 걸 보여주는 거죠. 이와 함께 소니와 협상을 통해서 표준을 공유하기로 합니다. 그렇게 등장한 것이 바로 컴팩트 디스크, 우리가 씨디라 부르는 것이죠. 이후에도 소니와 협력을 이어가면서 디브이디, 블루레이를 출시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대 음악과 미디어 부분에서 필립스가 기여한 영향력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그 기술의 중심에는 라디오, 텔레비전, 형광등, 카세트 테이프, 씨디에 이르기까지 온갖 제품들을 개발해낸 넷랩이 있었고요. 그야말로 필립스를 혁신 기계로 만들었던 핵심 시설이었죠. 자, 이런 엄청난 혁신 기업이었던 필립스가 삐걱거리기 시작한 건 팔십 년대부터입니다. 하지만 그 조짐은 진작부터 드러나 있었죠. 육십, 칠십 년대는 모든 것이 잘 풀리고 있다 보니 눈에 드러나지 않았을 뿐이었거든요. 이제 본격적으로 그 얘기를 해드릴게요. 천구백사십칠 년 벨 연구소의 윌리엄 쇼클리와 동료들이 트랜지스터를 개발한 이후에 전자제품에 엄청난 혁신이 벌어졌죠. 더 작고 더 적은 전력을 소모하고 더 빨랐거든요. 그리고 천구백오십구 년 이 트랜지스터 패턴을 실리콘 웨이퍼 위에 새긴 아이씨 칩이 등장하면서 반도체의 시대가 열렸죠. 필립스에서도 자신들이 생산하는 라디오와 티비, 붐박스 등 온갖 전자제품에 반도체가 쓰이다 보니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반도체를 우리가 직접 개발하고 생산하는 것은 어떨까라고 말이죠. 그러다 보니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실리콘 웨이퍼에 트랜지스터 패턴을 새기는 장비인 리소그래피에 대한 기술 개발도 들어갔는데요. 이게 바로 에이에스엠엘의 전신입니다. 그런데 필립스는 이 리소그래피 개발 사업을 포기해버리고 네덜란드 반도체 기업이었던 에이에스엠의 이 사업 부분을 팔아버렸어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이런 일들을 벌인 이유가 사뭇 복잡합니다. 일단 넷랩 자체의 문제였죠. 넷랩은 자유로운 연구 분위기와 달리 내부 조직은 굉장히 경직적이었습니다. 유럽 전역의 엘리트들이 모이다 보니까 다들 능력은 있었지만요, 제각기 따로 놀았던 거죠. 일단 팀과 팀 간의 교류가 거의 없다시피 했습니다.
육십 년대 넬랩의 근무자들의 일화를 보면요, 서로 마주쳐도 인사를 안 했다고 하죠. 게다가 다들 연구만 중요시하다 보니까 이론을 실물로 구현하고 상품화하는 데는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칠십 년대 리소그래피 장비 개발을 할 때도 이론적인 부분은 다 내부에서 나온 상황이었지만요, 엔지니어들 중에서 이걸 실물로 구현하는 데는 아무도 관심이 없었다고 하죠. 기술을 제품화하는 산업부서로 프로젝트가 넘어가면은 알아서 하라는 식으로 아예 협력에도 무관심했다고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론적으로는 이미 다 나와 있었지만 리소그래피 장비 개발을 실질적으로 추진하는데 굉장히 큰 어려움이 있었던 거죠. 더 큰 문제는 필립스가 위계 중심의 경직적인 조직이었던 겁니다. 육십 년대에 이미 필립스는 거대한 글로벌 기업이 된 상황이었어요. 고용하고 있는 직원 수만 해도 수십만 명이 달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사결정이 엄청나게 느렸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였냐면요, 필립스의 리소그래피 사업 부분이 답도 없는 상황이 되자 합작 투자를 진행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래서 당시 시장에서 리더였던 퍼킨 엘머가 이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칠 일 이내에 답변을 요구했는데요. 고위 수뇌부의 결정이 너무 느려서 이게 무산되어 버린 일도 있었죠. 그런 주제에 내부 관리는 엉망진창이었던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필립스 출신이자 에이에스엠엘의 첫 사장이었던 캘트 스미트에 따르면요, 필립스에서는 회계는 있지만은 통제는 없고 미국 회사처럼 손익계산서 같은 것도 없었다라고 하죠. 심지어는 재무 성과에 대해서 논의하는 사람도 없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 당시 필립스의 경영진들은 시장이나 고객을 대상으로 한 제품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대신 자신들만의 프로젝트에 정신이 팔려있고 거기에 온갖 에너지를 쏟아부었죠. 관련된 증언은 차고도 넘치고요. 사실 육십 년대 이후의 필립스를 살펴보면요, 소비자들이 원하는 상품을 개발하기보다는요, 소비자가 원하든 원치 않든 시장의 표준이 될 기술 제품을 내밀고 그것으로 수익을 내고자 하는 욕구가 더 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카세트 테이프란 표준을 만들었고 그걸로 엄청난 수익을 냈으니까요. 게다가 거기서 발생하는 라이선스 수익까지 포함하면 그야말로 엄청난 현금을 벌어들이는 기계나 다름없었습니다. 게다가 당시는 베타맥스와 브이에이치에스가 비디오 시장의 표준을 다투는 상황이었는데요. 여기서 필립스는 자신만의 새로운 표준인 비디오 이천 시스템을 들고 나왔다가 참패하고 결국 브이에이치에스에 합류합니다. 그리고 씨디 기술도 가장 먼저 개발해놨지만은 자신들의 카세트 시장을 잠식해서 수익을 갉아먹을까봐 계속 출시를 미뤘죠. 그렇게 미루고 미루다가 소니가 독자적인 씨디 기술을 선보이니까 화들짝 놀라서 표준을 공유한 거고요. 자신들의 상품이 시장의 표준이 되면 거기서 발생한 수익이 막대하니까 계속 이런 행보를 밟아왔던 겁니다. 또 필립스는 자신들만의 컴퓨터도 출시했는데요. 이것도 당시 기준으로는 자신들만의 독자적인 표준을 추진하는 바람에 호환되는 소프트웨어가 별로 없다는 게 문제였습니다. 이렇게 소비자를 위한 상품이 아니라 자신들을 위한 상품을 출시하는데 심혈을 기울이다 보니까 시장 표준이 되지 못할 때 입는 손실은 수억 달러에서 수십억 달러에 달했죠. 경직적인 조직에 경영자들과 휘하 직원들은 시장의 표준이 될 만한 제품을 만드는 데만 주력하다 보니까 필립스의 제품 경쟁력은 계속 저하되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팔십 년대 이후부터는 일본과 우리나라에서 만든 전자제품들이 치고 나왔죠. 처음엔 가격이 강점이었지만 그 다음엔 품질에서도 강세를 보이기 시작했고, 결국 필립스의 이익률은 곤두박질 치게 됩니다. 기존의 강세였던 가전 부분에선 경쟁자들로 인해서 계속 수익성이 낮아지고 있었거든요. 과감하게 시장 표준이 되겠다고 추진했던 신사업들은 하나같이 말아먹는 것들이 많았으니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여전히 넬랩에선 신기술이 나오곤 있었지만은 내부의 문제 때문에 제품화로 제대로 이어지진 못했습니다. 만약 되더라도 시장에서 트렌드를 지난 후에야 등장할 수 있었죠. 단적인 예로요. 아직 시장에 엠피쓰리 플레이어가 처음 등장하기 몇 년 전쯤에 내부에서 휴대용 엠피쓰리 플레이어를 만들자는 이런 제안이 나왔었대요. 하지만 제안을 냈던 사람이 박사 학위가 없다는 이유로 비웃음을 받고 말았죠. 결국 엠피쓰리 플레이어의 시대가 도래했고 필립스는요, 자신들의 전통과 자랑거리였던 미디어 분야에서 사실상 퇴출되어 버립니다. 더 이상 사람들이 카세트 테이프나 씨디로 음악을 듣지 않게 되었으니까요. 물론 그 엠피쓰리마저도 스트리밍에 밀려서 순식간에 사라졌다는 점이 혁신의 아이러니이긴 하죠. 게다가 시장 진입이 늦었는데 바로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 사업부를 금방 매각하기에 바빴습니다. 핸드폰의 경우에는요, 구십육 년에 필립스가 처음 시장에 진출했는데 이때는 이미 모토로라, 노키아 같은 기업들이 시장을 장악한 상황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필립스의 명성 덕분에 글로벌 시장 점유율의 삼 퍼센트를 차지한 데 성공했고요. 하지만 이익을 못 내니까 필립스는 단 오 년 만에 시장 철수를 선언합니다. 사실 에이에스엠엘이 필립스에서 독립하게 된 것도, 티에스엠씨의 초기 투자자였던 필립스가 지분을 쉽게 정리해버린 것도, 엔엑스피 반도체를 매각한 것도 다 동일한 이유입니다. 어떤 사업이든 계속 초기에 손실이 발생하는데 필립스 같은 거대 기업이 그 사업을 계속 붙잡고 있기엔 손실은 계속 발생하는데 벌어들인 이익은 별거 아닌 것처럼 보였거든요. ASML 경우에도요, 원래 분리를 시키고 나서도 필립스의 보유 지분이 오십 퍼센트였습니다. 티에스엠씨도 삼십 퍼센트나 되었고요. 현재 필립스의 시가총액이 약 이백이십칠억 유로인데요. 에이에스엠엘은 그 열 배인 이천칠백억 유로입니다. 그 지분만 계속 들고 있었다 해도 필립스의 다섯 배가 넘는 수준이에요. 결국 필립스는 돈 안 되는 주요 사업들을 다 매각하거나 독립시켰습니다. 필립스의 이름을 달고 나오는 수많은 가전제품들이 있지만은 그건 그냥 필립스가 이름만 빌려주는 것에 불과하죠. 심지어 필립스의 조명 사업부도 독립시켰어요. 이제는 필립스와의 관계를 지우면서 시그니파이라는 브랜드로 이름을 바꿨는데요. 이 시그니파이의 이익률이 필립스보다 높습니다. 이 정도면 어느 정도로 심각한지 알 수 있겠죠. 그나마 현재 필립스가 주력으로 하는 분야는 의료기기 사업인데요. 여긴 경쟁자도 많지 않고 늘어나는 유럽의 노인 인구를 대상으로 하기엔 시장성도 높다 판단한 거죠. 하지만 여기도 에이아이에 의한 산업 전환이 발생하면서 쉽지 않을 거라 보는 전망들이 많아진 상황입니다. 자, 오늘의 교훈은 이겁니다. 돈이 목적이면 돈도 잃는다. 필립스가 제품을 중시하던 시절엔 시장에서 통할 제품이 나와서 시장을 장악하고 시장의 표준이 되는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경영진들이 돈을 목표로 오직 시장 표준만을 노린 그 이후부터는 실패만 반복됐죠. 그러다 보니 필립스의 제품 경쟁력은 추락해버렸고 소비자에서는 브랜드만 남은 기업처럼 변해버렸고요. 물론 필립스의 몰락은 이 외에도 많은 요인들이 있긴 합니다. 넬랩 케이스만 보더라도 기술만 중요시해서는 안 된다는 걸 잘 보여주고 또 경직적이고 엘리트주의적인 조직 문화가 혁신에도 방해가 될 수 있는 걸 보여주죠. 물론 수익, 이익 엄청나게 중요하긴 합니다. 하지만 수익은 결과에 따라오는 것이란 걸 망각하고 주객이 전도되면 안 된다는 거죠. 어쩌면 이게 글로벌 기업이 돼버린 우리나라 기업들에게도 뭔가 시사하는 바가 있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도 재미있으셨다면요, 따봉 부탁드리고요. 어, 다음엔 또 다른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